안녕하십니까, 아정이 튜브의 현아현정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후석승객 알림 시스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후석승객 알림 시스템이란 뒷좌석에 탑승자를 두고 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즉 제가 잠깐 화장실을 가려거나 아니면은 잠깐 편의점을 가려고 했을 때 여기 뒤에 아이들이 보이시죠? 여기 아이들이 잠깐 자고 있거나 이랬을 때 이렇게 문을 잠고 나가면 경보음이 울리게 되는 기능입니다. 즉 저희 아이들은 좀 크지만 갓난아이가 있으시다면 갓난아이가 자고 있을 때 고속도로에서 잠깐 화장실을 다녀온다던가 이렇게 할 수 없게끔 하는 기능인데요. 제가 이 기능을 1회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석승객 알림은 두 단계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1차 알림은 시동을 끄게 되면 운전석 도어를 열면 계기판에 뒷좌석을 확인하세요 라는 문구가 뜹니다. 그리고 2차 알림은 1차 알림 후에 운전석 도어를 닫고 전체 도어를 잠근 후 차 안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2차 알림이 작동하게 됩니다. 2차 알림은 약 25초 동안 환가 비상경고 등이 작동이 됩니다. 아이 혹은 반려동물들이 놀라서 아마 엄청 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한번 우리 아이들을 잠시 두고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차 경고랑 2차 경고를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저희 아이들이 자고 있습니다. 자는 척 연기를 하는 건지 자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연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연기하는데 이렇게 한번 이 기능 잘 활용해 보시죠. 자, 이제 시동을 꺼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동을 끄고 제가 이렇게 해서 문을 열면 뒷좌석을 확인하세요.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내려서요. 그래서 문을 잠가 보겠습니다. 문을 잠게 되면 아이들이 깜짝 놀랐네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울리게 됩니다. 네, 이렇게 울리게 되는데요. 깜짝 놀랐죠? 놀랐어요? 안 놀랐어요?
놀랐어요.
아이들 두고 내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두고 내리면 안 되겠죠?
네.
예, 이런 식으로 울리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1회 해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다시 켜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후석 승객 알림 시스템을 1회 한해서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 아이들이 뒤에서 이렇게 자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자는 건 아니고 좀 자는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빠를 도와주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제 안전벨트를 풀르고요. 그리고 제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동을 이렇게 끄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면 뒷좌석을 확인하세요라고 나오는데, 이때 OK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다시 시동 전까지 후석 승객 알림이 해지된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내려서 경보가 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을 잠그고요. 잠갔죠? 울리나 한번 보시죠.
자, 이제 헤드레스트 램프가 꺼졌고요. 예, 아까는 금방 울렸는데 아이들이 지금 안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도 꺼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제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후석승객 알림은 이런 식으로 해제를 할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뭐 아이들을 이렇게 차량에 두고 내리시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진짜 뭐 반려동물이 있다던가 했을 때 잠깐 화장실을 갔다 온다거나, 아니면은 진짜 어린아이가 자고 있고 깨우기가 너무 어려워서 잠깐 화장실을 갔다 올 경우, 그 다음에 뭐 사춘기 어린 소년 소녀가 있다면 그 소년 소녀들이 차에 있기를 원했을 때 뭐 잠깐 화장실을 갔다 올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뭐 이렇게 항상 사용하는 것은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시는지는 알아두시고 꼭 필요할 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용하게 활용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정이들 수고했어요.
친구들, 저희가 자는 척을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